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마음이 맑고 계행을 지키며 수행에 정진하는 이에게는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호법 선신이 함께합니다. 그것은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번뇌에서 자유로워지는 길이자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등명 법등명의 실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지 귀신 이야기나 전설을 넘어서 우리가 왜 계율을 지켜야 하고, 왜 정성으로 조상을 기리고, 왜 올바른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다시 되새기고자 마련한 자리입니다. 보이지 않음 속에도 도와주는 이들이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내 마음을 닦는 수행이야말로 이 생에서 가장 복된 일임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계행을 잘 지키고 수행을 잘하면 항상 호법 선신이 따라다닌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호법 선신과 삼 년 수행자. 옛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당시 마가다국의 한 젊은 수행자 바라나가 있었습니다. 그는 몸이 연약하고 배움이 짧았지만 나는 계율을 목숨처럼 지키고자 한다며 출가한 지 삼 년 동안 단 하루도 계를 어기지 않았습니다. 뙤약볕 속에서도 굶주림 속에서도 그는 항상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팔정도를 되새기며 가만히 앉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속세에서 온 이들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무슨 호법 선신이 따라다녀? 저렇게 약한 몸이 뭐래? 그러나 바라나는 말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흉폭한 도적떼가 들이닥쳤고 기원정사를 넘보며 불상을 훼손하려 했습니다. 그날 바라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수행에 잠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도적들은 정사 앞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전부 주저앉아 공포에 떨며 도망쳤습니다. 그중 한 도적이 뒤에 남아 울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분명 단지 스님들 뿐이라 쉽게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사 앞에 갑옷을 입고 칼을 든 병사들이 둘러서 있었습니다. 눈부신 빛이 사방을 둘러쌌고 한가운데 앉은 젊은 스님 앞에서 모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계를 어기지 않고 바른 마음으로 수행하는 이는 스스로가 빛이 되고 법이 된다. 그의 곁에는 언제나 호법 선신이 함께하여 어둠을 물리치고 바른 길을 지키느니라. 이후 바라나는 법의 수호자라는 뜻의 법호를 받았고 많은 이들이 그를 따라 계율을 다시 세우게 되었습니다. 제사를 올리는 마음, 부처님이 밝힌 공경의 근본. 옛날 중국 노나라의 유학자 중 가장 예의 바르고 도를 닦는 자로 알려진 제자 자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공자에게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조상께 제사를 올릴 때 귀신이 정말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공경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라고 하십니까? 공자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 것은 너의 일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너의 마음이다. 보이지 않는 존재 앞에서 정성을 다하는 이는 살아있는 자 앞에서도 진실할 수 있기 때문이니라. 자하는 그 뜻을 깊이 새기고 그 후 매해 조상제사에 앞장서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자하의 집안에 역병이 돌았고 마을 사람들도 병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들 제사를 소홀히 한 탓이라며 두려워 떨었지만 자하는 조용히 법당에 나아가 향을 피우고 기도했습니다. 저는 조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조상 앞에 부끄럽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날 밤 그는 꿈에 조상 어른을 뵈었습니다. 조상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가 제사를 지내는 정성은 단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이 하늘과 땅 사이의 이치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한 길이었다. 그 마음이 너를 살리고 마을을 살릴 것이다. 자하는 깨어나 그 말을 공자께 전했습니다. 공자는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제 귀신을 알기 시작했구나. 귀신을 공경하되 멀리하라는 말은 두려워하고 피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들 앞에서도 바른 마음, 정직한 마음을 잃지 말라는 뜻이니라. 불교와의 연결 천도제의 참뜻. 이 이야기 속 공자의 가르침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등명 법등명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등불로 삼아라는 말씀과도 연결됩니다.
불교의 천도제 또한 망자의 혼을 달래기 위한 의식이지만 그 본질은 산자의 마음을 정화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자비로 망자에게 공덕을 회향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존재를 맹목적으로 두려워하지 말고 바른 계율과 자비심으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된 제사의 정신이라 하셨습니다. 즉, 제사란 죽은 자를 위한 거치례가 아니라 산자가 바른 마음을 다스리는 수행의 장이며 그 안에 담긴 진심이야말로 귀신이든 조상이든 모든 존재가 감응하는 참 공경이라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이를 공경하는 자만이 보이는 이를 진실하게 대할 수 있다. 제사는 죽은 이를 위한 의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이의 마음을 바로 세우는 일이다. 호법선신은 마음 바깥에 있지 않다. 계율을 지킨 그 마음 안에 항상 머무른다. 두려워 마라. 귀신은 죄를 두려워하는 자를 해치지 못한다. 공경은 실체를 향한 것이 아니라 마음의 깊이를 향한 것이다. 참된 수행자에겐 무기를 든 호법보다 강한 무기가 있다. 그것은 계행이다. 제사를 잊는 것처럼 지내는 자는 그 마음이 이미 부처님 곁에 있다. 귀신은 어리석은 이를 두렵게 하지만 수행자는 자비로 그들도 제도한다. 정성은 향불보다 향기롭고 바른 마음은 법보다 밝다. 죽은 자를 부르면 오지 않지만 부끄럽지 않은 삶은 그들과 항상 함께한다. 몸은 사라져도 혼은 머물고 혼은 사라져도 공덕은 남는다. 악귀를 물리치는 힘은 외운 주문이 아니라 행한 계율에서 나온다. 귀신을 멀리하는 것은 피함이 아니라 탐진치를 끊는 수행이다. 호법은 부르는 자의 곁에 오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자의 뒤를 따른다. 부처님께선 말씀하셨다. 공경이란 그 존재보다 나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니라. 호법선신이 지키는 마음. 조선시대 중기 강원도 산골 마을에 해명 스님이라 불리는 노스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십 년 가까이 한자리를 떠나지 않고 도량을 지키며 하루도 빠짐없이 계율을 지키고 수행에 정진하는 분이었습니다.
그 마을은 오래전부터 물귀신으로 유명한 저수지가 있었고 밤마다 사람들이 물가를 지나다가 홀린 듯 사라지는 일이 반복되어 마을 사람들은 그 저수지를 귀못이라 불렀습니다. 무속인 몇이 와서 퇴마를 시도했으나 무작귀와 같은 강한 원귀가 겹쳐 있어 제대로 된 의식조차 진행하지 못하고 돌아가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떨며 도와달라 간청했고 혜명 스님은 말없이 저수지로 향했습니다. 저수지 앞에서 스님은 자리를 깔고 가부좌를 튼 채 묵언 수행에 들어갔습니다. 그날 밤 마을 사람들은 기이한 풍경을 목격했습니다. 저수지 위에 금빛 연꽃이 떠오르고 그 주변으로 병장기를 든 호법신장들이 둘러서 있는 모습이 보였던 것입니다. 스님은 나중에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물귀신을 쫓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머물지 않아도 될 마음의 공간을 없앤 것이다. 그 후 저수지에선 더 이상 사람이 사라지는 일이 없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귀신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의 업과 탐진치를 두려워하라. 우리 민속에 등장하는 물귀신, 무작귀, 손말령, 몽달귀 등은 억울함, 원한, 애착, 욕망 등에서 비롯된 해탈하지 못한 마음의 상징입니다. 무속에서는 이를 퇴마라는 의식으로 다루지만 불교에서는 이를 제도, 즉 자비의 힘으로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으로 봅니다. 특히 수행자는 스스로를 밝히는 수행 계정혜를 통해 자신뿐 아니라 주변의 악귀, 삿된 기운조차 감히 범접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진실된 계율의 힘은 곧 호법선신의 기운을 일으키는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호법선신은 단지 바깥에서 무기를 든 존재가 아니라 내가 계율을 지키고 자비를 품고 올바른 법에 따라 살아갈 때 그 마음 자체가 곧 호법이요 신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민속 속 귀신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삶과 죽음, 집착과 해탈의 문제를 말해주는 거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두려움의 뿌리를 향해 마음을 닦아라, 그리하면 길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귀신이 머무는 곳은 어두운 땅이 아니라 어지러운 마음속이다. 원귀를 쫓으려면 먼저 내 안의 원한을 비워야 한다.
호법선신은 밖에서 오는 존재가 아니다. 계행을 지킨 그 마음이 곧 호법이다. 모든 악귀는 결국 억울함의 또 다른 이름이다. 자비는 그 억울함을 해탈로 이끄는 길이다. 귀신을 두려워하지 마라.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더 두려워하라. 퇴마란 귀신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밝혀 더 이상 숨을 곳이 없게 하는 것이다. 수행자는 주문보다 마음을 믿고 부적보다 계율을 지닌다. 물이 깊어 귀신이 깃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탁해 귀신이 드나드는 것이다. 진심으로 참회하면 귀신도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린다. 무작귀는 자손 없는 외로움의 형상, 수행자는 모든 중생을 자손처럼 품는다. 귀신도 법을 아는 자는 피한다. 왜냐하면 법은 무형의 갑옷이기 때문이다. 제도란 귀신을 내쫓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끌어안아 극락으로 이끄는 일이다. 계율은 부처님의 방패, 자비는 그대의 칼이다. 이 둘을 갖추면 어떤 악귀도 감히 다가서지 못한다. 귀신은 업의 그림자요, 해탈은 업에서 자유로워진 빛이다. 마음을 밝히는 자는 귀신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를 먼저 구제한다. 밤냄새로 돌아온 혼. 조선 중기, 남쪽의 작은 마을에 글을 좋아하던 선비 정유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병약하여 서른도 채 되지 못하고 눈을 감았습니다. 가족들은 장례를 치르고 삼 일째 되는 날 밤, 그의 아버지는 갑작스레 꿈을 꾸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아직 떠나지 못했습니다. 밤냄새가 납니다. 하지만 아무도 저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깨어나 부랴부랴 마을 어른에게 여쭙고 그날로 상을 다시 차려 제사를 올렸습니다. 그 뒤로는 더 이상 이상한 꿈도 기이한 현상도 없었습니다. 몇 년 뒤 절에 들어간 정유생의 동생은 부처님 법문을 들으며 형의 꿈을 떠올렸습니다. 스님께 여쭈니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은 자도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그 냄새 속에 정성을 받는 것입니다. 그 향기 속에 살아있는 자의 공경과 회한, 사랑과 수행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사는 조상을 위한 것이면서 산자가 자신을 돌아보는 참회의 장이기도 합니다. 어우야담 속 진실과 불교의 연결. 어우야담에 나오는 고경명과 명원군의 저승체험담에서는 사후세계가 단순한 죽은 뒤의 공간이 아니라 삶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았는가에 따라 열리는 세계임을 보여줍니다. 고경명이 본 것은 무당의 천신제사, 명원군이 본 것은 귀신들 사이의 등급과 질서였습니다. 이는 곧 죽어서도 인연과 업의 법칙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불교의 인과 진리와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형상에 집착하지 말고 마음을 닦으라 하셨습니다. 제사라는 형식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의 정성, 즉 감사의 마음, 참회의 마음, 회향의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귀신은 결코 먼 세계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기억, 업, 인연 속에 살아있는 정신적 잔상입니다. 그들은 밥을 씹지 않고 그 안에 담긴 향기와 정성으로 스스로를 채우며 떠나갑니다. 그래서 제사는 조상과의 소통이면서 산자가 과거를 돌아보고 마음을 닦는 수행의 자리가 됩니다. 사후세계는 막연한 신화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와 업에 따라 도달하는 하나의 또 다른 현실입니다. 제사는 의례가 아니라 마음을 밝히는 불빛, 죽은 자를 위한 것이자 산자를 위한 진리의 의식입니다. 오늘 올리는 한상 가득한 정성과 향기 속에 자비와 공덕이 함께 회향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죽은 자를 위한 제사는 살아있는 자의 마음을 정화하는 의식이다. 조상은 밥을 먹지 않는다. 그들은 정성의 향기를 받아 마음으로 안식한다. 사후세계는 멀리 있지 않다. 그대 마음속 업의 그림자가 바로 그것이다. 제사를 잊는 자는 뿌리를 잊고 정성을 잃는 자는 길을 잃는다. 귀신은 음지에 머물지만 공덕은 밝은 마음에 깃든다. 죽은 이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업을 돌아보는 것이 제사의 참된 뜻이다. 정성으로 차린 한상은 첫마디 말보다 깊은 회향이다. 형식은 공경의 그릇이고 마음은 공경의 내용이다. 혼은 형체를 떠났으나 인연은 향기 속에 머문다.
귀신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닦는 자리가 제사이다. 망자의 고통은 잊혀짐에 있고 산자의 구제는 기억에 있다. 밥의 향기가 공양이라면 마음의 진심은 제도의 다리이다. 죽은 자에게 지극한 공경을 올리는 이는 산자에게도 해탈의 길을 보인다. 사후의 세계는 상상 속 신비가 아니라 인과와 업의 법칙이 이어지는 또 하나의 현실이다. 제사는 귀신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참회로서 나를 다시 세우는 일이다. 향기 따라오는 마음. 어느 절에 매년 정월이면 망자 천도제를 지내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해마다 참여하는 한 노신도는 언제나 제사 상 앞에 정갈한 밥, 직접 딴 나물, 손수 빚은 떡을 올렸습니다. 스님이 어느 날 물었습니다. 보살님, 그 정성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조상입니까? 자신입니까? 보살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예전에는 조상을 위해 했습니다. 그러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깨달았지요. 제가 이렇게 정성을 다할 수 있는 것도 그분들이 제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이라는 걸요. 그래서 지금은 제 안의 어두움을 밝히는 마음으로 올립니다. 스님은 말없이 합장했습니다. 그 순간 불상 앞에서 은은한 향기 하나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날 제를 마친 밤, 한 스님이 꿈을 꾸었습니다. 한 노인이 나와 절을 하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후손이 올린 밥의 향기와 정성으로 비로소 우리는 빛을 따라 길을 찾았습니다. 사후세계는 죽은 자의 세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마음속에서 만들어지고 이어지는 세계입니다. 귀신은 냄새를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 냄새에 담긴 정성과 회향, 자비심을 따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제사라는 전통을 이어가는 진짜 이유는 죽은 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산자가 바르게 살고 참된 공경과 감사로 삶을 돌아보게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제사의 진정한 의미와 부처님의 가르침이 우리 마음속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삶, 그 길의 안내자는 언제나 계율과 정성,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입니다.
계율을 따르고 수행을 닦는 길, 정심의 등불이 바람에도 꺼지지 않네. 삼보의 귀의한 맑은 마음 위에 호법 선신이 발자국마다 함께 걷도다. 물결 위 머리칼처럼 떠다니는 원혼도, 욕심과 애착을 놓지 못한 악귀도 그대의 청정한 계율 앞에선 칼을 거두고 물러나리라. 제사엔 반드시 영혼이 앉아있듯 스님은 반드시 선신과 함께하나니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마음에 느껴지며 행위의 향기가 하늘에 닿는다. 무당도 두려워하는 그 자비의 빛, 귀신도 머리를 조아리는 그 위신력. 공자는 말했네. 신은 공경하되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지혜라. 죽어도 혼은 돌아와 향기에 배부르니 그 향을 지키는 이는 계율의 향기. 욕망은 떠나고 자비는 남으니 선신은 떠나지 않도다. 언제나 그 곁에. 그리하여 수행자는 알지니 계율과 정진은 단지 개인의 길이 아니요 세계를 정화하고 귀신도 감화시키는 거룩한 진리의 길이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